반갑습니다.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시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 비트코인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주말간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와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십이 이십 퍼센트, 애니메코인 사십 퍼센트, 그리고 캣 이너 독스월드 삼십일 퍼센트, 소닉 십육 퍼센트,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까지 누적 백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여러분들하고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갔습니다. 자, 이외에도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주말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전부 다 수익 중에 있는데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 삼 일 전에만 들어오셨어도 백 퍼센트 똑같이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들 저와 함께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공개할 급등 종목은 바로 주피터입니다. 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셔야 되고요. 자, 우선 주피터는 올해 초에 이렇게 계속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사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된 모습인데요. 자, 꾸준하게 이렇게 저점을 올리는 규칙적인 패턴을 보여주면서 여기 보이는 이 칠백육십 원 부근 매물대 저항도 깔끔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오일, 이십 일, 육십 일 이평선들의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상승 의지를 더욱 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거래량 자체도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더욱 많이 들어와서 여전히 매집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도 보시면 충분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바로 위쪽 백이십 일 이평선 구간을 테스트하려는 모습인데요. 지금까지의 상승 단서들로 보아서는 저항보다는 당연히 무난하게 돌파해주면서 추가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더더욱 높죠. 더군다나 비트코인도 계속 신고가를 높이면서 알트장 수급세도 많이 커지고 있는 시장에서는 상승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우선 짚어드리자면요. 백이십 일 이평선 돌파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음 매물대인 이 천백이십 원 부근의 저항대까지는 당연히 무조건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후 한 차례 조정을 거친 후에 retest를 받고서 다시 오르던 곧바로 추가 급등을 하던 결국에는 가장 위쪽에 보이는 이 천사백팔십 원 부근 주요 매물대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최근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본격적인 알트장 시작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기회의 시장에서 제대로 돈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는 이 실시간 타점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지금 당장이라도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역대급 수익을 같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금일의 영상 주피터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